야, 오늘 또 종강날이라고 이렇게 고퀄에 <laughs> 이거는 <laughs> 야, 이거는 전직을 하자. 영어 조교가 아니라 저기 뭐 어디니? 저기 미술학원 가가지고 그거 해야 될 것 같은데. 야, 너무 잘 그렸다 이거. 어떡하냐 이거. 이거 좀 찍어주시죠. 그죠? 아, 좋습니다. 예. 근데 이게 이름이 뭐지? <laughs> 얘 이름 뭐예요? 네? 모르겠어. 얘는 알겠어. 버드와이저 아닌가? 근데 버드와이저 아니에요? 아, 그럼 맥주구나. 미안해. <laughs> 아, 잠깐만, 미안해. 야, 버드인가? 아, 버즈인가? 죄송합니다. 이거 자르고. <laughs> 자, 이거, 아, 버드 맥주. 나이가 이거. 당황스럽네. 얘 누구지? 버즈? 아는 사람 없어? 버즈야? 얘는 누구야? 왠지 루피 같지 않아? 이름이 막. 루피는 근데 아닌 것 같고. 아, 찾아보세요, 이따가. 이 개는 진짜 모르겠고. <laughs> 돌아왔어, 돌아왔어. 아, 저 찍은 김에 우리 인강 친구 보라고 여기까지 좀 찍어주세요. 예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우리 조교 친구분들이 정성스럽게 그린 친구들입니다. 외계인, 코주부 있고, 저기 뭐 숟가락 친구 있네. 좋아요. 돌아와서 가볼게. 자.